추억팔이 끝판왕 넥슨의 바람의 나라 연이 정식 출시하여 바로 접속해 봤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처음 출시한 바람의 나라는 올해 이십사 주년을 맞은 국내 최장수 온라인 게임이자 세계에서 가장 오래 서비스를 하고 있는 MMORPG 게임입니다. 그리고 저에겐 굉장히 특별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접한 온라인 게임이 바로 바람의 나라입니다. 이 말이 하고 싶진 않았지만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라떼는 말이야. 이 게임이 출시한 구십 년대는 인터넷이 보급화되기 전으로 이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유일한 곳은 피씨방이었는데요. 그 당시 피씨방은 흡연실이 따로 없어 담배 연기로 자욱한 어둡고 칙칙한 분위기의 피씨방이었습니다. 특히 피씨방에 놀러온 어린 학생들을 삥 뜯는 양아치들도 많았는데요. 내 오백 원 삥 뜯은 청자켓 입었던 새끼야, 잘 살아있냐? 나한테 어깨 동무하면서 야 친구인 척해 친구, 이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도네. 이런 휘바. 잡소리가 길어졌지만 그래도 저 얘기는 꼭 하고 싶었습니다. 자, 과연 옛 추억은 똥내로 가득할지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와, 이 노래 정말 오랜만이네요. 바람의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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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의나라. 죄송합니다. 추억에 너무 심취해 있었네요. 자, 서버는 연 서버로 갑시다. 뭐야, 벌써 꽉 찬 거야? 그럼 무율 서버 갑시다. 뭐야 이 대기 만명은. 이거 주작 아니야? 아, 어쩔 수 없이 세류 서버 가야겠네요. 와, 여기도 대기 있어? 아침부터 부지런한 사람들 많구만. 자, 캐릭터를 생성해볼까요? 대충 대머리로 정하고 국적은 고구려. 신수? 이건 뭐야? 백호가 있고 마침 주작이 있구만. 이거 주작 아니야? 아이디는 이 대머리를 보니 유명한 짤이 생각나는군요. 원작에서는 캐릭터가 죽으면 그 자리에 입고 있던 아이템을 떨구는데요. 부활을 하고 아이템을 먹으러 다시 오면 저렇게 생판 모르는 사람이 내 아이템 위에서 버티고 있는 상황이 종종 발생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아이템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저는 항상 궁금했던 게 과연 저 빡빡이는 저런 비굴한 짓을 하고 자신의 아이템을 먹었을까요? 그 뒷이야기를 알고 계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특히 여기에 나온 나는 빡빡이다라는 명언이 훗날 헐리우드까지 퍼져 나는 전설이다라는 영화까지 제작하게 되는데요. 이 짤방에 감명을 받은 윌 스미스는 자신도 빡빡이가 되겠다고 머리를 밀고 휘재야 적당히 드립하자잉. 뭐야, 나는 빡빡이다 있네? 아, 휘바 이것만 생각하고 있었는데. 와, 이 도트 그래픽 진짜 옛날 생각이 많이 나네요. 어? 뭐야, 캐릭터끼리 통과가 되네? 원작은 타일 이동 방식으로 타일 한 칸을 캐릭터가 위치하게 되면 다른 캐릭터가 통과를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존심 싸움이 발생하기도 했었죠. 이야, 초보자 사냥터. 어? 뭐야, 엔피씨가 저 말을 하네? 아, 또 설명충 본능 나오는구만. 저 넥슨은 다람쥐를 뿌려라라는 말은 과거 바람의나라 초창기 시절 사람은 많고 다람쥐가 부족한 상황에서 유저들이 외치던 말이었는데요. 저게 하도 유행이 돼서 저는 진짜 저 말을 하면 다람쥐를 더 풀어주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은 그 말을 엔피씨가 하고 있네요. 참 추억 돋는구만. 카, 주모도 오랜만이구만. 내가 이십 년 만에 왔구만 주모. 잘 살아 있었는가? 이렇게 초반 잠시 옛 추억의 향수에 젖어 있었지만 그 감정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바로 과금 때문인데요.
우선 과금 소개에 앞서 간단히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자동 사냥과 자동 퀘스트로 진행이 되고 기술 포인트를 사용하여 스킬을 획득하고 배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과거에도 도적으로 재밌게 했기에 직업을 도적으로 선택했는데요. 제가 생각했던 과거 스킬과는 다르게 초반부터 사용 스킬이 굉장히 많더군요. 그 당시 투명과 비형승보 그리고 필살검무 이 세 개의 주요 스킬로만 거의 사냥했던 기억이 있기에 많아진 스킬 사용은 조금 복잡하더군요. 잠깐 깨알 같은 팁을 드리자면 스킬의 우선순위 설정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킬 쿨 타임이 짧고 누적 사용 횟수가 많은 비형승보나 투명 같은 스킬들은 최우선 순위로 설정을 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스킬을 사용하기에 좀 더 빈도 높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저 같은 경우는 주기술인 필살검무와 생존을 위해 대지의 기원도 최우선으로 설정했더니 더 빠른 사냥과 생존율이 올라가더군요. 또 비형승보와 필살검무 쓰는 빈도가 늘어나니 그나마 예전 전투 느낌이 나기도 합니다. 이런 시스템은 스킬 사용에 대하여 고민을 하게 된다는 점은 마음에 들었던 부분입니다. 장비는 제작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제작 재료 중 핵심인 도화는 몬스터 드랍으로 획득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점에서는 장비 뽑기를 판매하고 있지 않기에 오로지 사냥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점은 좋았습니다. 뭐 다른 과금이 괴랄하긴 하지만요. 또 던전은 각종 제작 재료와 강화 주문서 등을 얻을 수 있는 요일 동굴이 있고 이것은 하루 세 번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또 심연의 탑이 있으며 레벨에 따라 입장이 가능한 층수가 나눠져 있습니다. 주요 보상은 환수 및 제작 재료를 얻을 수 있으며 여기도 하루 세 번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오십 레벨에는 하루 세 번 레이드에 참여할 수 있으며 자동 매칭을 통해 네 명이 파티로 구성하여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레이드답게 난이도는 조금 존재하며 마지막 보스는 자동을 지원하지 않더군요. 최초 일 회를 클리어해야 그 다음부터는 자동을 지원하게 됩니다. 이런 시스템은 최소 한 번 수동 조작으로 인해 마냥 자동 사냥만 돌리는 게 아닌 컨트롤의 기회와 재미를 주고 있으며 클리어 시 작게나마 성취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보상으로는 레이드 장비를 제작할 수 있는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확실히 옛날 바람의 나라를 즐겼던 저로서는 옛 추억이 묻어나는 요소들 때문에 게임에 잠시나마 빠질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 추억은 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몹들의 피통이 많기에 퀘스트 완료 속도가 더딘데요. 그렇기에 자꾸 상점으로 눈이 가게 되더군요. 상점에서 가장 눈에 들어왔던 것은 태고의 보물이라는 프리미엄 서비스였습니다. 상점 재화인 붉은 보석과 경험치, 아이템, 금전 획득량을 올려주는 리니지로 따지면 일종의 아인하사드를 팔고 있더군요. 아니 그런데 기간이 삼십 일도 아니고 십사 일은 대체 뭐냐? 그것도 가격이 삼만 삼천 원에 한 달이면 육만 육천 원이네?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니 옆집 린투엠도 아인하사드 정액제가 한 달 오만 오천 원인데 이런 휘바 뛰는 엔씨 위에 나는 돈슨이 있었구만. 저는 이것을 구매할지 잠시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미 린투엠으로 개돼지가 돼버린 몸 그리고 추억의 값어치라 생각하고 결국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추억을 왜 네가 돈 주고 사냐? 이런 휘바. 또 다른 대표 과금 상품은 바로 환수입니다. 환수는 크게 수호, 탑승, 변신으로 나눠져 있으며 수호는 일종의 펫으로 소환하면 경험치 획득 증가와 각종 스탯 옵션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등급부터 보물 등급까지 존재하며 일반 등급은 경험치 오 퍼센트 추가에 비해 가장 높은 등급은 무려 백 퍼센트의 추가 경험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탑승물이 존재하며 등급별로 이동속도 및 내구도 감소 효과 옵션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것도 모자라서 변신까지 있는데요. 변신과 노변신일 때는 전투력이 엄청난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와, 진짜 사중 과금 그랜드 슬램이고만. 무과금과 과금이 아주 극단적으로 차이날 수밖에 없는 과금 시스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세 가지 환수는 환수 소환에서 랜덤으로 뽑을 수 있으며 한 번 뽑는데 백이십 붉은 보석, 현금으로 삼천삼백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것도 세 종류 환수 중 랜덤이라 내가 원하는 상품의 획득 확률은 더욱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휘바, 따로따로 상품을 쳐내놓던가 세 종류를 한 대 박아놔서 확률 더 낮추는 거 보소. 이게 니들이 말하는 추억의 값어치인 거냐? 그런데 참 추억팔이가 무서운 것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그때 그 시절 순수했던 마음으로 즐기던 바람의 나라는 이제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지만요. 이십여 년 전 순수했던 한 꼬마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바람의 나라라는 온라인 게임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 경험은 실로 놀랍고도 행복한 경험이었는데요. 지금 그 꼬마는 직장에 치여, 가정에 치여, 현실에 치여 지금은 어릴 적 순수함을 찾아볼 수 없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게임에서나마 잠시 그 순수했던 시절로 돌아가 잠시 현실을 잊고 즐기고 싶었지만 결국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추억은 이제 돈으로밖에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과금의 나라, 과금의 나라, 과금의 나라, 과금의 나라, 과금의 나라, 과금의 나라, 과금의 나라.